안녕하세요. 예, 오늘 이보규 티비는 역시 호수에 나와서 생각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얘기한 내용을 여러분과 같이 공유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나는 얼마만큼 상대를 배려하고 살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이 호수에 가다 보면요, 여기에 지금 호수 길이 약 한 폭이 한 오 미터 정도 되는 길입니다. 근데 대부분 예, 한쪽 방향으로 가는 게 아니고 왕복을 하는데, 예, 구청에서는 이 길을 예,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도록 이렇게 화살표를 해놨습니다. 근데 사람들은요, 그렇게 걷지 않고 시계 방향으로 오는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부딪히면요, 맞부딪히면 서로 피하는데 불편하잖아요. 근데 걸어오는 사람을 배려하는 나의 모습이라면 대다수 사람들이 걸어가는 방향으로 나도 걸어가야 되는 것이, 그게 나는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사람이 그래요. 배려라는 것은 상대를 생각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얼마 전에 그 오바마 대통령의 일화 가운데 그 양반이 양복을 많이 갖고 있는데 양복 색깔이 전부 거기가 검은색 계통이라 합니다. 그 왜 검은색 계통이냐? 그, 그 얘기가 참 멋지잖아요. 왜냐하면요, 대통령 될 때 애들하고 약속을 했답니다. 내가 대통령이 돼도 너희들과 보내는 시간은 내가 같이 많이 하겠다. 그래서 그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양복을 다른 양복을 바꿔 입고 그러면 골치 아프니까 늘 같은 양복을 똑같은 입을 입고 다녀도 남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그래서 시간을 절약해서 가족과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을 했다. 이런 기사를 보면서 제가 야, 나는 반성했습니다. 나는 남을 위해서 얼마나 배려하고 살았느냐. 특히 이 가족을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기주의잖아요. 남을 배려하면 같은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오바마 대통령처럼 가족을 위해서 시간을 아끼기 위해서 양복 색깔, 저는 양복을 똑같은 색깔을 전부 갖고 있습니다. 거의 북청색 계통의 청색 계통인데, 그것은 뭐 그냥 그게 점잖해 보이고 색깔이 마음에 들고 다른 색깔은 제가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하기 때문에, 특히 좋은 것은 이제 양복의 상의와 하의가 바, 서로 바꿔 입더라도 남들은 바꿔 입은 거를 눈치채지 못합니다. 똑같은 양복 색깔이기 때문에. 근데 그건 나의 이기려는 것이 내가 그 시간을 절약해서 애들하고 노는 시간을 갖겠다는 생각은 갖지 않았습니다. 근데 저는 가끔 지금 보면요, 애들 둘을 다 키우는 동안에 애들을 위해서 내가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했던 것은 결국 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뭐 어린이날 정도의 운동장에 같이 간 거라든가, 뭐 어디 식사 시간에 같이 가서 내가 식사하면서 애들하고 같이 가 먹었다 이런 거지, 별도로 아이들을 위해서 시간을 만들어 가지고 애들을 배려했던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요, 오늘 아내가 지금 어제 그 요로 결석이 생겨가지고 응급실에 갔다가 퇴원해서 어제 이제 그거를 이제 파쇄했거든요. 전문 병원에 가서 이제 그것을 파쇄하고 났더니 이제 다운돼 가지고 오늘도 기운을 차리지 못하네요. 누워 있네요. 그래서 뭐 병원에서 수액을 맞고 이러고 왔어도 일어나지 못하고 누워 있습니다. 그러면서 혼자 이 말을 이렇게 해요. 내가 이렇게 아파 드러내서도 죽 하나 끓여줄 사람이 없다. 나하고 둘, 둘이 살고 있는데 나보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보다 보니까 내가 진짜 아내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 고작 해봐야 내가 요리할 수 있는 건 라면 끓이는 정도인데 그건 뭐 그거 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죽도 끓일 줄 모르고 밥도 할지 모르고 이런 것들이 내가 이제 남은 생애를 살면서는 좀 더 가족을 위해서 좀 시간 보내기 위해서 내가 저 절약했다는 생각을 가지면서 내 우리 걸어갈 때 여기 가끔 이제 방향을 일고 가고 절로 가면서도 내가 누굴 만나면 나는 시계 방향으로 갈 테니까 너는 반대 방향으로 알아서 만나는데 이런 것은 별로 배려가 아니잖아요. 근데 진짜 배려는 오바마 대통령처럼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진짜 배려는 이런 걸 합니다. 친구랑 약속을 했는데 약속 장소에 오지 않았습니다. 십 분 전에 갔는데 안 왔습니다. 십 분 기다렸습니다. 안 왔습니다. 또 기다렸습니다. 전화가 왔습니다. 내가 차가 밀려서 십 분 늦게 가겠다. 그럼 대개 경우에 이제 그렇게 답변하잖아요. 야, 빨리 와. 넌 늘 시간을 안 지키잖아. 야, 차 밀리는 건 몰랐느냐? 이렇게 하는데 진짜 상대를 배려하는 정답은 그렇다잖아요. 야, 천천히 와도 돼. 나도 아직 그 장소에 도착하지 못했어. 이게 배려라잖아요. 근데 우리는 과연 살만한 세상이라는 건 나는 나를 이기기 위해서는 많이 노력을 하고 했지만은 남을 위한 노력을 별로 해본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송파구청에 같이 근무하던 직원이 상을 당했습니다. 예, 어머니가 돌아가셨어요. 구십사 세 어머니가 육형제를 낳고 이제 오늘 돌아가셨는데 거기 가서 바쁜 틈에 갔습니다. 갔는데 내가 거기서 한 시간 정도 머물렀습니다. 왜냐? 나는 오늘 그 상주를 배려했습니다. 그 친구는 나를 위해서 여러 가지 배려를 많이 해줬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 쓸쓸하고 얼마 없는 자리에 내가 머물러주면 오는 사람과 악수도 하고 또 덕담도 나누고 하는 것이 혼주를 배려하기 위해서 내가 시간을 거기다 보냈습니다. 근데 이제 남은 여생은 나도 이제부터라도 좀 아내를 위해서 음식을 뭘 좀 할 수 있는 그 배려할 수 있는 걸 좀 배우기도 하고 또 대부분 시간을 나 혼자의 이 시간보다는 가족을 위해서 시간을 보내기도 하고 애들이 만약 온다면 손자가 온다면 손자를 위해서 시간을 할애하는 것, 이런 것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걸 다짐해 보면서 자, 그럼 여러분들은 과연 얼마만큼 배려하고 사시나요? 남들을 어떻게 배려하고 있나요? 우리가 걸어갈 때 왼쪽, 오른쪽, 오른쪽을 가리는 것은 상대를 배려하는 거잖아요. 자동차 타고 갈 때 신호를 지키는 건 상대방 차를 배려하는 거잖아요. 배려하면서 사는 삶, 그게 진정 값진 삶이라고 생각하면서 오늘도 여러분 함께 다 배려하고 삽시다. 그러면서 여러분 오늘 좋은 날입니다. 석촌호수는 기온도 오늘 영상 오 도 정도 되는데요. 지날만 하고 역시 아름답습니다. 이 아름다운 석촌호수를 같이 구경하면서 여러분 다 같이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